솔직히 여기는 지금 어 길이 보이니까 말고 어 제일 어려운 거지 길이 안 보이는 곳으로 가면은 아주
The experiment is nearing its conclusion. The Enrichment Center is required to remind you that you will be dead, and then there will be cake.
강화센터에서 노이즈 케이크가, 노이즈 케이크는 뭐야? 어, 저기다 그냥 이렇게 해놓고, 어?
떨어지면 돼요. 응.
이렇게.
어.
어, 죽었, 안 죽네.
Yes. 안 죽어. 안 죽는 소리죠? 네, 그쪽이에요.
잠깐만, 여기 어디야?
어, 뭐요? 맞아요.
갑자기, 아, 갑자기 방향 감각이. 어?
거기 아니에요.
여기 뭐가 있어 보여요.
뭔가 그거 뭐라고 해야지? 숨겨진 길이에요. 그냥 어 지금 정식 길이 아니라서 그런 길은 없어요.
오, 뭔가, 뭔가, 뭔가 히든. 오.
근데 길은 없으니까 뭐 돌아다녀. 이런 탐험하는 거 좋아합니다. 탐험 정신. 오, 올라가는, 올라가는 길이 없다. 문이 있다, 문, 문. 사용할 수 없음, 단점. 어? 라디오, 라디오, 라디오. 아, 됐다. 이건 뭐지? 뭔가, 뭐, 전기장판, 아, 아니야. 뭐라도 좋으니까 하나 가져갑시다. 특별한 거? 응. 어, 어디 나가나?
어, 여기. 응, 거기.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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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요시, 선물 가져왔어요. 어?
자, 이거를 어 떨어뜨렸어요. 아주.
선물 가져왔으니까.
음.
자, 어디로 가면 되나요?
그러니까 떨어지면서 어떻게든 벽에 붙이시면 돼요.
어허.
<laughs> 육십 됐다.
다음은, 어?
어, 아, 잘못 그거 만들어 주셨나 본데.
그렇군요.
다시 한번. 아, 님, 점프, 그래.
아, 이, 이 회차는 실패해요. 원래, 원래 이 회차는 실패합니다.
두 번째가 문제.
헛! 오, 아부나이, 아부나이.
오,
다음, 다음은, 여기, 여기 아까 거기고.
아, 네.
이쪽인가요?
네, 위를 보세요.
어.
잘 떨어지시면 돼요. 그리고, 위를 잘 보면은 또,
음, 저쪽?
아니, 아, 여쪽, 그렇죠.
이쪽?
음, 그쪽으로 떨어지면, 그리고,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뭔가 보이죠, 여기?
요거?
네, 그리고,
뭐, 떨어지면서 뭘 해야 되나? 오, 잠깐만, 위험한 것 같아.
뭔가 또 음, 가속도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건 비, 기본적인 기본형이니까
음.
일단 떨어져서 저기를 한번 하는 거죠.
어.
네.
여기, 여기,
왜요? 어디로 가요? 죽어요.
맞아요, 죽어요.
오, 조심해.
어딘가 왔어요.
음, 여기 해야 되는데 요거 전선을 보면은 뭔가 눌러야 될 게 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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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뭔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대각도를 이용해서 가시면 돼요. Yes.
어, 왔어요.
아, 여기 부분 좀 힘들어요.
힘들다고요?
일단
일단 나갑시다. 어우, 잠깐, 또, 또 전쟁. 아, 아, 아파.
아,
죽이려고 사람을. 넌 뭐야, 이씨.
안 돼, 거기. 어, 아, 어, 그, 이걸로 죽이는 거예요.
아, 안 만들어져요?
저, 아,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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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었어요?
응. 거기가 아니라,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
왼쪽으로?
응. 총을 안 맞고. 그러니까 일단은,
일단은 생각을 좀 해봅시다, 생각을.
뒤, 뒤져야 돼요.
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형이 뒤지라는 게 아니라,
다, 다 없애야 되지 않나요? 일단 어떻게든?
어, 직접 없앨 수가 없으니까, 어, 어느 친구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얘가 못 없애주나요? 이 콩알탄이?
가능하면.
아, 콩알탄도 데미지 줘요?
아니, 밀어주니까.
음.
밀거든.
내 위치가 좀 애매하다.
그, 그러니까 맞는 것만 잘 보면 돼요. 그, 어디에 맞는지.
에...
그러니까 흔적이 있잖아. 그런 걸 잘 보고, 응.
얘네 위치도 잘 보고 해야지. 일단 한 마리, 이렇게. 어? 네. 아니야. 아니, 일단 죽여요. 그래야지 편해져. 음, 같은 위치니까 맞지 않을까요? 되게 많다. 여기 하나 있고, 네 마리. 여기 하나 있고, 네 마리. 하나 더 있지? 뒤쪽에 있나? 아? 아, 거기 아니네요. 여긴가요? 일단 정면에 한 마리 있고. 음. 아, 정면에? 응. 네. 어? 나올라나? 맞았다. 아, 두 마리, 네, 두 마리 남았어. 살짝 달라요. 살짝 위치. 응. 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맞추고 한 마리 저기 있네. 응. 쟤도 뭐, 이, 이 위에 이렇게. 더 쉬운 방법이 있지. 어떻게요? 걔는 어느 방향을 보고 알고 있으니까 그 그쪽에다. 올, good idea. 여기구만. 응. 아, 안 맞았어? 응. 어떻게, 어떻게 나갔지? 얘 먼저 죽이자. 음. 여기 갔어요.
오, nice idea.
뚱, 탕.
네.
됐다.
완벽.
그럼 이제 뭘 하면 되죠?
음, 이제부터가 조금 그거 한데, 아니에요.
이제부터 <laughs> 일단 타는 거 아닌가?
이걸 활성화시키기 위해선 저게 필요하거든요.
아니에요? 아, 이거
응. 그래서 저 스위치를 누르면 얘가, 어, 활성화되는데, 응?
저 스위치를 어떻게 누르죠?
저거.
이거?
응. 포탈을 쳐서, 아, 그 바닥에 만들면 안 되지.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렇군.
응. 그런 식으로 해서, 어, 포크를 눌러야 돼요. 그리고 저기에다 넣어야 되는 거야.
시간 안에 넣어야 되는 거네?
응. 그러니까 넣을 때는 여기 보면 되잖아. 바로.
와, 이거 미쳤네. 시간 되게 짧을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어딨어?
뭐야.
아, 아, 이런. 끝났네? 음,
삼 초.
삼 초.
딱, 딱, 딱. 그러니까 공을 먼저 움직여.
음, 아, 공을 먼저.
음. 그리고 바로 빨리 빨리 해 하면 되지. 아, 늦었어 조금. 무슨 말인지 알지?
오케이.
공이 들어가는 걸 보자마자 <laughs> 됐어. 바로. 아, 아, 아,
아, 가, 끝! 아, 잠깐만. 개, 개, 개념 세이브겠죠?
너무 급했죠? 음. 거기 있으면 누르기 힘들 텐데. 음, 누르고 됐어. 완벽해.
완벽하다고?
응.
어, 완벽하네?
완벽하지? <laughs> 그러면 저거 움직이잖아.
어, 움직이네요.
음.
그러면은 저걸 가지고,
응. 밑으로,
가지고 뭘 해야 되나?
밑으로 가야 돼.
밑으로?
응.
저걸 가지고 밑으로.
음, 아, 어, 일단 밑으로. 어, 거기로.
어.
그 다음에 돌아갈 길.
응? 이건 뭐야? 버튼 활성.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건데, 어, 가속, 가속을 이용해서 슈퍼 점핑을
이건 어디로 점핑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잠깐.
밑에 보면, 아니 거기 말고 거기 점프. 일단 눌러봐 다시. 이거 버튼을 누르면
와, 이거.
어, 여기에 활성화돼가지고 어, 어, 하는데 거기에다가 점핑 해라, 여기 뜯어서 점핑하면 돼.
어, 진짜네. 와.
그러니까 여기 돌아가고 바로 어, 어.
돌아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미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만들어놔. 그 포탈건으로 가야 될 곳을 만들어 놓고.
저기다가.
여기니까 좀 힘들잖아. 바로 아, 아, 들어가기만 했어요.
아, 참.
<laughs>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아니야, 이거 너무해. 너무한 것 같아, 인간적으로. 음.
아, 들어가기만 했으면. <laughs> 매우 매우 까비한 상황. 봐봐요. 피지컬 게임이죠? <laughs>
그러네요. 완전 피지컬 게임이네.
자, 나, 나, 나 나가고. 그 다음에 저거 누르고, 그 다음에 저거 파란색으로 누르고, 히히히히. Yes. 완벽해.
자, 이걸 어디로, 아.
돌아가야지. 오케이. 들어갔어. 어, 들어가.
어.
점핑! 그리고,
자, 일단 놓고 상황을 봅시다.
음,
다음 해야 할 게,
나가는 거지. 여기서.
다음 해야 할 게 뭡니까?
저거 누르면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저거 누르면 돼요.
예.
저거 누르면은 아까 활성화 됐잖아.
예.
아까도 저거 누르면은 저거 활성화돼서 이렇게 됐거든. 똑같이 나가면 돼.
음.
음. 그러니까 타시면 돼요.
아.
하고 저거 해가지고 누르고 그 다음에 돌아가서 그 블럭 잡고 돌아오시면 돼요.
그럼 어디 보자. 여기다가 만들어 놓고
Certain objects may be vital to your success.
어, 누르고
Do not destroy testing apparatus.
가가지고 이제는 그거 뛰는 거 아니니까 좀 편안하게 하면서 하시면 돼요. 됐다. 완벽. 누르시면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점핑 하셔서 가시면 돼요.
저기를 음.
어,
음?
그러니까 음, 그냥 거기 만들고 그 다음에
안 들어?
어, 가속도 하면은 형이 어지러워지니까 네, 그래서 잘 하시면 돼요.
어, <laughs> 잠깐만.
어, 됐다.
어, 됐다. 아이고. 아이고, 제가.
바닥과 바닥 하면은 저렇게 됩니다.
그렇네요.
어, 그런데 그걸 이용해야 돼요. 여기서.
아니, 에? 여긴 또 뭐지?
자, 이걸 해가지고 좀 어지러운 스테이지인데 요걸 해서 그 다음에 떨어지는 곳을 이용해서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어.
아, 음.
어, 여기 어디야? 어?
아니 거기 어 다른 곳이에요. 오씨 됐다.
여기 어디야?
일단은
응?
일단은 어?
어?
뭐 아니
어, 어떻게 된 거지?
오른쪽 그 오른쪽 아, 다 거기 왼쪽 아 오케이.
여기 왼쪽?
아니 어 그래
아, 여기 왼쪽이 어디야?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다.
그래, 일단 여기다가 포탈, 음, 떨어지면서, 어, 어, 해가지고 보시면 돼.
여기다가 포탈을 만들고.
좀 어지러우니까, 어.
어우, 어우.
그러니까, 어, 화면을 잘 봐. 그,
왔다 갔다 거리겠는데?
그러니까, 화면을 잘 봐. 그러면은, 그, 있잖아. 좀 어지러워. <laughs>
어, 빙글빙글 도는데?
어, 저기 있다.
아, 저기다 또 만들라고?
어.
뭘, 주황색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
파란색.
<laughs>
파란색 한 거 아니야?
주황색 했어.
<laughs>
왜? 왜 주황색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잖아.
어.
그래.
어, 어.
다시. 처음부터.
어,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이건 또.
아, 이거 봐. 계속 천장 보고 있는 거야, 아저씨!
아, 그러네? 좋았어.
저기.
응?
아, 형이 그거 만들, 주황색 만들 때 잘못한 거야.
아,
어, 됐다.
아, 진짜, 여기 어디야? 돌아왔네?
어, 돌아와. 그러니까 잘 생각해.
일단 주황색을 만들었어.
주황색, 파란색, 그럼 저기에는 파란색을 만들어요.
파란색을 만들었어. 여기다가?
응.
왜 그렇게 되지?
이게 사라지고, 어, 이게, 어,
아, 그렇네. 이게 사라지니까 파란색을 돼. 아, 그렇네. 파란색을 써야 되네.
어, 파란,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네. 나 파란색 만들어야 되는구나.
응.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다시 한번.
아, 거기.
아, 죄송해요.
다시, <laughs> 다시 시작하는 리제로.
여기 어디야?
네, 그러니까, 잘 보고, 잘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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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가만히 놔둬.
어, 저기 파란색.
그러면은 알아서 지 알아서 그거 되니까, 어, 파란색.
아, 실패했지.
어, 됐어, 됐어, 됐어.
성공했다고?
어, 됐어. 그, 다시 또, 어, 이동해주면 돼. 들어가서, 들어가서 다시, 뭐, 어, 관역에 이동해주고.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시선을 다시 재조정해서, 다시 재조정해서 여기, 어, 보고, 다시. 네.
지금 어디? 어우, 잠깐, 여기 왜 올라왔어?
아니, 거기 아니야, 위, 위.
왜 올라왔어, 갑자기?
어, 어. 기다려, 기다려.
어.
그 다음에, 어, 어. 움직이면은 시점 흔들리니까 조심하고. 어, 거기. 중앙에. 오케이. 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어.
이거고, 다시, 어, 화면 움직이고, 어, 보이지? 저, 가만히 있고.
그 다음은 어디로 가?
보이지?
저기?
응.
된 거야? 안 떨어졌나?
안 됐어.
안 됐어?
실패했다. 실패는, 어, 안 들어졌으니까 실패했어.
아, 아, 잠깐. 아,
또 안 됐어.
아예 포탈을 피지컬 게임으로 만들어놔.
됐고.
됐어?
그 다음에, 파란색 포탈이 이때 다시, 그, 어, 시점 변경하고. 이때 변경하지 말고. 이때 변경하고. 보이지? 어.
어. 여기 어디야?
아니, 그러니까, 어, 이때 시점 변경하고, 이, 지금 말고. 이때 시점 변경하고. 어, 어, 거기.
저기, 저기로 가야 돼?
응.
어.
주황색.
그냥 주황색 써야 되지?
응.
어. 헷갈린다.
주황색.
Well done.
오케이, 됐어.
Be advised that the next test
어. 됐어? 움,
어, 됐어, 됐어,
requires
움직이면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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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posure to uninsulated electrical parts that may be dangerous
어. 어.
잘 보고, 어.
under certain conditions. For more information, please attend an Enrichment Center Electrical Safety Seminar.
아, 나 머리 아파.
어, 완벽해. 정말 완벽했어. 브라보.
이게 뭐가 완벽해. 어? 너, 너무 완벽인데.
자, 다음 스테이지.
어, 왔어?
응.
와.